어디 갔다 와?
음, 새마을금고. 선물 받아가라고 연락이 와서 갔다 온다 아이가.
응? 웬 선물? 내 어린 시절 엄마는 열심히 식당 일을 하셨지만 우리 집은 늘 가난했습니다. 교복 살 돈이 부족해서 동네에서 어렵게 교복을 얻어 입고 중학교 입학식을 치를 수 있었으니까요. 집안 형편은 여전히 힘들었고 고등학교 입학이 다가올수록 걱정은 커져만 갔습니다.
미친나. 계집애가 무슨 고등학교를 간다고. 후딱 취직해서 돈 벌 생각이나 여. 걱정 말거라. 고등학교 교복은 새 걸로 단디 준비해줄 끼다.
하지만 그마저도 물거품이 되어버렸습니다.
아이고.
장롱 속에 고이 모아두었던 돈이 모두 사라지고 말았으니까요. 엄마는 마을 사람들을 찾아가 하소연했지만 우리 형편을 잘 알기에 모두가 외면을 했고 교복을 얻어 입는 것마저도 불가능했습니다. 눈물로 밤을 보낸 나와 엄마는 둘 다 눈이 퉁퉁 부은 채 졸업식에 참석했습니다. 졸업식이 한창이던 그 순간 교장 선생님이 제 이름을 호명하는 것이었습니다.
새마을금고 장학생 김미옥.
내 이름에 벌떡 일어나 앞으로 나아갔고 기적처럼 새마을금고의 장학금을 받게 되었습니다. 졸업식이 끝나자마자 엄마와 나는 시내로 가서 너무 갖고 싶던 새 교복을 맞추었습니다.
입학하면서 사고 싶을 것도 많을 낀데 남은 돈으로 써라. 니 돈 아이가.
아니야, 엄마가 가지고 있어. 우리 이제 장롱 말고 새마을금고에 맡기자. 이렇게 어머니와 새마을금고의 인연이 시작되었습니다. 적은 액수라도 장롱이 아닌 새마을금고에 맡기고부터 돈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집을 짓고 농사 지을 땅을 구매할 때도 여전히 새마을금고는 우리에게 희망이 되어주었고 덕분에 집안 형편도 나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장학금 그 오만 원으로 시작해서 쭉 새마을금고만 다니고 있는 거 아이가. 이렇게 명절마다 선물도 챙겨주고 얼마나 좋으냐. 다른 은행은 못 간다. 아니, 안 간대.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새마을금고만 고집하시는 이유는 그 어려운 시절의 고마운 인연에 대한 어머니의 마음의 표현임을. 감사합니다. 새마을금고.